자, <clears throat> 오늘은 아, 여러분들 이 넓이 문제를 이제 풀어보니까 어때요? 그게 크게 어렵진 않았었는데 연산이 너무 복잡하지, 그치? 자, 그래서 오늘은 뭘 하냐면은 어, 저번 우리 강좌에서 조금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어? 어, 너무 연산이 복잡해가지고 좀 간단히 풀 수 있는 몇 개의 특별한 유형들이 있어. 그래서 이 유형들만큼은 우리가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자라는 취지에서 특별한 유형들을 갖다 이제 소개하고 그때 적용 가능, 적용하는 공식들을 갖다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될 거야. 그치? 자, 그 첫 번째인데, 그 첫 번째. 자, 선생님이 뭐라고 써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써있어. 두 함수를 연립한 방정식이 두, 어떤 두 함수가 나올 거야. 이제 두 함수가 나오는데 그 놈을 연립한, 어? 방정식에, 방정식이 있어. 그, 그 교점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연립을 해야 될 거라고. 자, 그 연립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 두 근은 이렇게 알파 베타. 응? 알파 베타를 갖게 되고, 어, 그치? 마침 그 알파 베타가 어, 넓이의 구간이 돼버릴 때 사용할 수 있는 공식이야. 무슨 얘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기 있는 걸 갖다 보면은 y는 에이엑스 제곱 그리고 플러스 bx 더하기 c와 x축, x축이 있는데 x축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럼 x축은 y는 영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요 놈을 연립을 이렇게 해보니까, 자, 이걸 이렇게 대입해서 연립을 딱 했을 때, 어? 이렇게 연립을 했는데, 여기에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되는 경우야. 그렇고 요 두 놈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했더니 그림을 갖다 그려보니까 이런 식이 되는 거지. 샥 해가지고 알파부터 베타까지 해가지고 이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이게 되는 거라고. 그치? 그러면 요 식을 갖다가 우리가 정적분식을 갖다 본다면은 알파부터 베타까지, 응? 절대값 한번 써볼게. 자, 절대값 에이엑스 제곱, 높이가 바로 절대값 붙이면 되는 거니까 bx 플러스 c dx. 무슨 말인지 알지? 이게 바로 높이인데 음수니까 절대값을 달하는 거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게 넓이가 될 텐데, 그치? 이런 경우 우리가 간단한 공식이 등장을 하게 돼. 그치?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육분의 우리가 최고, 최고차항계수, 요 안쪽에 있는 최고차항계수, 요 피적분 함수의 최고차항계수. 자, 거기에 절대값을 갖다 붙여서 절대값 A, 육분의 절대값 A 한 다음에 우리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해가지고 얘를 부정적분한 다음에 알파 베타를 대입하지 않고 우리가 바로 올 수 있게 돼. 이건 어떻게 만든 겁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이미 사실 우리가 앞쪽에서 증명을 했어. 알파부터 베타까지 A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dx. 그치? 자, 여기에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그치? 상황이 요 놈이 똑같다라고 할 수 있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은 이놈 우리가 앞에서 증명했을 때 어떻게 되면 육분의 마이너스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해서 이미 우리가 한번 증명을 해봤다고. 그러니까 그냥 그런 과정에서 하나하나 그냥 공식을 만들어낸 거야. 되겠어? 그치? 어? 되겠지? 어? 되겠어? 그래서 자, 우리가 이렇게 특별한 상황일 때는 매번 우리가 부정적분하기 귀찮고 그걸 또 대입하기가 너무 귀찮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상황은 우리가 요거 공식을 암기해서 문제를 풀자는 거야. 되겠어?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자, 왜 연립한 방정식에서 선생님이 얘기했냐면은 교점을 갖다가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곡점을, 교점을 갖다가 구하기 위해서는 연립할 수밖에 없고, 지금처럼 연립했는데 우리가 자, 이런 식으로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갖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꼴이라면은 이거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올 필요도 없고 그냥 이런 놈이라면 바로 이렇게 오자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우리가 앞으로 바로 그냥 공식에 때려 넣어버릴 거야. 그럼 그 공식을 갖다가 우리가 육분의 절대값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암기하기보다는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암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육분의 절대값 한 다음에 연립한 방정식의 최고차 계수, 어? 최고차항의 계수, 어? 거기에다가 자, 두 근이 있잖아. 그 두 근을 빼서 그냥 우리가 세제곱 해주면 되는 거야. 그치? 자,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줘야겠지, 당연히. 되겠어? 되겠어? 자, 그래서 요런 놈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 얘 포함해서. 그래서 어, 어떤 상황에서 나올 수 있냐? 이런 거지. 이 차 함수가 나왔는데, 이런 이 차 함수야. 어? 이런 이 차 함수가 나왔는데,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해서 어, 이놈의 넓이를 갖다 구할 건데, 지금처럼 자, 두근 알파 베타. 그치? 요 알파 베타가 바로 우리가 이 첫 번째 구간의 첫 번째 수, 마지막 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그럴 때는 우리가 바로 요 공식 가지면 된다는 거야. 되겠지? 그러면 이런 경우에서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이런 형태, 어? 이렇게 이 차 함수가 있는데 이런 직선이 있어. 그치? 자, 이 곡선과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하면은 역시 요 두 근이 알파 베타 이렇게 된다면은 얘도 공식이 동일해질 수밖에 없어. 얘도. 그치? 그래서 얘도 우리가 자, 어, 연립한 방정식의 최고차항 계수와 알파 베타 교점 찾아가지고 우리가 여기다 넣어주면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저 이 차 함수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고, 자, 요 직선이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본다면은 이걸 연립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이제 교점 알파 베타를 찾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연립을 하겠지.
그 다음에 연립한 방정식의 최고차항 계수를 찾기 위해서 얘를 넘겨야겠지. 우리가 이차 방정식 풀듯이. 그럼 넘겨보면은 a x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m x 더하기 c 마이너스 n은 영 이게 될 텐데, 자, 보신 것처럼 둘 다 이 차, 얘는 이 차고 얘는 일 차기 때문에, 자, 요 이 차 함수의 최고차항 계수의 변화가 생길 수가 없겠지. 아무튼 이렇게 연립해서 알파 베타 구한 다음에 그 연립된 방정식의 최고차항 계수를 여기다 넣어서 우리가 해주면 돼. 그럼 얘는 공식 얘랑 똑같겠네. 그치? 자, 근데 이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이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어떻게? 자, 여기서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이 차 함수가 있는 거야. 그치? 그리고 이 두 이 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가 구하라 라고 하면은, 자, 연립해 보면은 서로 다른 두 근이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 이놈의 넓이를 갖다 구하는데, 자, 요 이 차 함수를 갖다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고, 그리고 요 이 차 함수를 y는 a 다시 x 제곱 플러스 b 다시 x 플러스 c 다시라고 해본다면은, 자, 우리가 연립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연립해 보면 ax 제곱 플러스 bx 더하기 c는 a 다시 x 더하기 b 다시 x 플러스 c 다시 이게 될 텐데, 얘를 넘겨주면은 우리가 a 마이너스 a 다시 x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b 다시 x 더하기 c 마이너스 c 다시는 영 이게 돼서 여기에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될 거야. 그러면은 이때 우리가 이제 공식을 써본다면은, 자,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는 지금 얘네들과 상황이 좀 달라지겠지. 왜? 넘겨서 연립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 차 항들의 차가 될 거라고. 그래서 A, A 다시 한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건 똑같겠지. 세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어? 그럼 선생님 요거 암기해야 됩니까? 이걸 암기하자는 게 아니고, 자, 요것만 사실 알고 있어도 되는 거잖아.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고. 그치? 어? 되겠어? 그러면 언제 우리가 요 공식을 쓰는지 이게 더 중요한 거지. 어? 다른 게 아니고, 자, 이렇게 교점을 구하는 과정에서 연립을 하는데 우변 영의 꼴의 연립방정식 형태를 뭐 얘처럼, 얘처럼, 어? 그리고 얘처럼 만든, 만들었을 때 그 두 근이 알파 베타, 어? 가 나오는 형태는 언제냐? X축과 이차 함수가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고 할 때, 그때 이런 형태가 등장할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돼? 교점 찾기 위해서라도 우리 연립을 해야 되는 거고, 연립하고 나서 우변 영의 꼴의 연립방정식을 만들고 나서, 자, 우리가 최고차항 계수를 확인하고 난 다음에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한 다음에 큰 것 빼기 작은 거에 세제곱 요 공식 가지면 된다는 거야. 적분식을 쓸 필요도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되겠지? 자, 확실하게 공부하자. 알겠죠? 자, 또 어떤 상황이 나올 수 있어? 자, 이차 함수와 이런 직선, 그치? 어? 이런 걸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하면은 얘처럼 또 연립을 할 거 아니야? 이렇게 우변 영의 꼴로 만들어서. 그러면은 여기에 두 근을 갖다 구하면 알파 베타를 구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은 최고차항 계수 바로 보이잖아. 그럼 바로 공식에 넣자 이거지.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또 나올 수 있는 것이, 자, 이차함수와 이차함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한다 할지라도, 자, 일단 알파, 베타 교점 찾기 위해서 연립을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그럼 연립하고 우변 영의 꼴을 넘겨주면은 역시 어? 우리가 연립된 방정식, 우변 영의 꼴의 연립된 방정식의 최고차항 계수 확인이 가능할 것이고, 그러면은 연립해서 알파, 베타 찾고 나서 역시 바로 공식에 넣자 이거지. 그럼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알겠니? 그치? 그래서 이런 특별한 경우 같은 경우는 우리는 자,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 아, 그, 그 적분을 이용하지 않고 바로 그냥 여기로 와서 문제를 풀겠다는 거야. 그럼 이게 되려면은 니네가 안 헷갈리려면 확실하게 공부를 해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너무 골치 아프기 때문에 간단히 풀 수 있는 건 간단히 풀자는 거야. 적극 사용하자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공식 하나를 소개했어. 자, 공식 빨리 암기해야 돼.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큰 거 빼기 작은 거의 세제곱. 자, 베타와 알파는 자, 요 두 함수들이 만나는 교점의 x좌표들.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유형을 한번 정리를 해봤어. 된 거지. 자, 그러면은 끝났냐? 아니야, 또 있어. 또 있어가지고 걔도 좀 해준 게 좋아. 어? 걔도 좀 해준 게 좋은데, 자, 지워볼게. 지워볼게. 그치? 자, 확실히 된 거지? 자, 그럼 지우고 바로 그 옆에로 가보자고. 이번에는 자, 역시 두 어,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자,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연립한 방정식을 갖다 보니까 이 연립해, 교점을 갖다 위해서는 연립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그게 이제 삼 차 꼴이야. 삼 차 꼴이면서, 어? 삼 차 꼴이면서, 자, 근을 이렇게 가져. 하나는 반드시 이중근이어야 되고, 이중근과 다른 한 근을 갖는 꼴이야. 다른 한 근을 갖는 꼴. 그치? 응? 다른 한 근을 갖는 꼴. 어떤 꼴입니까? 그래프를 놓고 설명해 본다면은 여기 X축이 있는데 X축과 삼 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응? 어? 자, 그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야. 쫙 해가지고 뿅 이렇게 X축과 만나는 교점을 찾으려고 X축과 만나는 교점을 보니까 여기는 알파, 여기는 베타, 이런 식으로 하나는 이중근이고 하나는 어, 다른 한 근이야. 그러면 이 X축과 이놈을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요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자, 요 넓이 구할 때도 우리가 간단히 사용할 수 있는 공식이 있다는 거야. 되겠지? 그치? 되겠어? 어? 그쵸? 자, 그 겹치는 중근 형태가 베타가 아니어도 돼. 이쪽에서 우리가 중근 형태가 나와도 되는 거야. 이런 식도, 이런 식도. 여기서 이렇게 알파, 여기서 베타. 그치?
하나는 이중근, 하나는 다른 한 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얘도 공식이 등장한다고. 얘도. 그 공식은 뭡니까? 하면은 우리가 육분의 육분의 아이고 죄송합니다. 십이분의 자 절대값 역시 연립된 방정식의 최고차 계수에다가 어? 얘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방금 전 세제곱이었잖아? 이번엔 네제곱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요 공식을 이용해서 풀 수 있는 거야. 자, 그 꼴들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예, 알겠지? 선생님 직접 연립방정식을 안 보여주, 안 보여줘도 되겠지? 이 정도는. 이거 하나만 볼까? 이런 거지. y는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와 x축 y는 영. 이거 연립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더하기 c 더하기 d는 영. 이런 꼴이 되는데, 여기에 지금 얘 같은 경우 요놈을 설명해 본다면 요 베타가 중근, 이중근 형태를 갖게 되는 거고 알파는 다른 한 근을 갖게 되는 이런 꼴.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이런 놈들을 써먹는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되겠어? 어? 되겠지? 자, 근데 선생님 교재에는 우리 이 그림을 안 그려놨어. 이거 그, 선생님 그리려고 했는데 아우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자, 우리 요거 위에다가 좀 표시를 해줘야 돼. 자, 또 이런 상황이 자, x축과 삼 차 함수에서만 발생하냐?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어떤 경우에도 발생하냐 하면은 이렇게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자, 이런 직선과 그치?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그러는데 연립을 해보니까 역시 한쪽에서는 알파, 한쪽에서는 베타, 이중근과 우리가 한 근이 생겨. 이렇게 접하는 꼴에서 얘도 접하고 얘도 접하고 얘도 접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접하는 형태에서 저 공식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 나와도 우리가 연립해서 우리가 바로 요 공식에 가지면 된다는 거지. 되겠어? 그치? 자, 거의 여러분한테 출제는 여기까지밖에 안 될 거야. 아마 여기까지 알고 있어도 되는데, 어? 여기까지만 알고 있어도 되는데, 뭐 이럴 수도 있어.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 차 함수가 있는데, 샥 이렇게 해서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접할 수도 있거든. 어? 알파, 베타. 그치? 그러니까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상당히 여러 가지 경우가 발생할 수 있지. 지금처럼 x축과 둘러싸인 부분, 직선과 둘러싸인 부분, 이차 함수와 둘러싸인 부분 했는데 그 연립방정식을 보니까 하나는 이중근이고 하나는 다른 한근 이라면은 이놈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돼? 다 요 공식 가는 거라고. 그치? 거의 여러분한테는 여기까지밖에 출제를 안 될 거야. 만약에 이걸 만나면 이것 때 써도 돼. 알겠지? 그치? 굳이 하나만 더 얘기한다면 삼 차 꼴에서도, 삼 차 꼴에서도 그런 놈이 등장할 수가 있어. 여기 보면 한 번, 두 번, 삼 차잖아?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접해가지고 또 삼 차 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해보니까, 음? 알파, 베타에서 하나 이중근, 하나는 서로 다른, 아, 하나는 다른 한근. 이것도 요 공식 쓰는 거야. 다 똑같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치? 응? 그치? 자, 이런 경우도 이런 경우도 사용할 수는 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아, 요 두, 여기까지만 아마 출제가 될 거다.
되겠지? 자, 공식을 확실히 암기하자. 적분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바로 공식으로 갈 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너무 연산이 짜증나니까. 그치? 되겠죠? 그치? 자, 근데 선생님, 음, 몇 개 없잖아, 이런 거. 맞아, 몇 개 없어. 어? 그러면 이게 아니면 어떻게 합니까? 이, 이, 이런 형태가 아니라면 그냥 다 정적분 연산을 해야지. 부정적분에서 대입해가지고 문제 풀어야 된다고. 그치? 아, 하지만 우리가 이런 꼴들 나오면 그때만큼 써먹자 이거야. 알겠지? 너무 연산이 복잡하니까. 이해할 수 있겠니? 되겠지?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자, 두 번째까지 했는데, 자, 사실 여기까지만 여러분들이 암기하고 있으면 돼. 그리고 선생님이 그 옆에 세 번째 경우도 써놓긴 써놓는데, 아, 이건 좀 오반 것 같아. 어? 이건 좀 오바. 만나기도, 이런, 이런 형태의 모양을 만나기도 쉽지 않고, 어, 이건 좀 오반 것 같긴 하지만, 욕심이 나시는 분들, 난 암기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까지 암기해 준 게 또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선생님이 그 옆에 경우도 한번 해볼게. 자, 지울게. 그치? 여기까지는 필수로 암기다. 알겠지? 여기까지 필수로 암기야. 되겠죠? 자, 그럼 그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유형은 뭐냐면은, 응? 자, 지금처럼 좀 자세히 그래프들을 갖다 보여주지 않고 그냥 대표를 하나만 좀 보도록 할게요. 거의 안 쓸 거니까. 자, 뭐냐면은, 어, 연립했더니 그 연립방정식이, 연립방정식 꼴이 몇 차 방정식 꼴이냐면은 사 차 꼴이야, 이번에는 사 차 꼴. 어? 그래놓고 얘는 중근이 하나가 아니고 중근, 이중근이 몇 개가 생기냐면은 이중근이 두 개가 되는 경우야. 두 개가 되는 경우. 그치? 두 개가 되는 경우. 자, 두 개가 되는 경우, 어? 가장 간단한 경우는 이런 거지. 그치? 사차함수가 나오는데, 자, 연립해서 사 차가 되려면 사차함수가 등장했지. 사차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했더니, 자, 했더니 하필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거야. 그럼 여기도 이중근, 여기도 이중근 형태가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 곡선과 이놈의 둘러싸인 부분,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이때나, 뭐 이게 직선이 될 수도 있겠지. 직선이 될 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직선에서 이렇게 두 군데서 접해. 응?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사차함수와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이런 경우. 그치? 물론 더 있지만 뭐 요 정도만 한번 보자고. 이럴 때는 공식이 뭐냐 하면은 얘는 삼십 분의야. 공식이 다 비슷해. 자, 절대값 다 똑같아. 최고차항 계수야. 최고차 계수 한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우리가, 자, 아까 세제곱, 네제곱이 몇 제곱이겠어? 그렇지. 눈치 빠르신 분들은 오 제곱 되겠지. 그치? 자, 뭐 그렇게 암기가 어렵지 않다면 암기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 어, 거의 만나기는 힘들겠지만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 차 함수가 있어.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이 차 함수가 있는데, 어? 자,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있는데, 자, 요 이차함수 밖에서 접선을 갖다 그린 거야. 접선을 이런 식으로 접선을, 어? 접선을 이런 식으로 그렸어. 접선을.
이렇게 접선, 다른 색으로 할까? 이렇게 접선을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그치? 자, 그런 다음에 이 접점 있잖아. 그 접점을 갖다가 이어서 이렇게 어, 선분을 만들었어. 그러면은 자, 요 부분의 넓이를 갖다가 선생님이 에스 원이라고 할게. 그리고 이쪽 부분의 넓이를 갖다가 에스 이라고 한다면은 서로는 어떤 관계이냐 하면은 요 에스 이에다가 이분의 일을 해주면은 자, 우리 요 부분 에스 이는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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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에스 이라고. 요 부분의 넓이가 돼버려. 그치? 야, 얘는 정말 만나기 힘들 거야. 그치? 그래서 어, 일단은 육, 음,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을 소개했을 뿐이야. 근데 자, 요, 요거, 요, 여기 있는 거나 여기 있는 거나 얘를 써먹을 일을 거의 없을 거야. 그래서 이건 좀 쌤 뭐라고 써놨어? 여기부터는 쌤도 오바라고 생각한다 라고 써놨지. 그치? 그래서 자, 우리 이 두 번째까지 거기까지는 확실히 암기해주고 세 번째는 안 해도 돼. 음, 되겠지? 어, 이런 게 있구나, 이럴 수 있구나 라는 사실만 알고 있어. 되겠지? 됐죠? 자, 아무튼 이후부터 이런 꼴이 나온다면 선생님은 앞으로 적극적으로 공식을 사용할 거다. 자, 우리 공식을 한번 암기해보자. 어? 공식을 암기해보자. 자, 연립되는 꼴이, 연립되는 꼴이 이 차 방정식 꼴이라면은 육분의 절대값 최고차 계수 분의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뭐? 세제곱. 그치? 어? 되겠죠? 그쵸? 어떤 꼴이야? 뭐 이런, 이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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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지? 자, 그리고 연립된 꼴이, 연립된 꼴이, 자, 우리가 삼 차 꼴인데, 자, 쟤처럼 서로 다른 두 근이 아니고, 자, 우리가 이중근이 몇 개? 한 개. 그리고 다른 한 근, 어? 다른 한 근. 이렇게 나온다면은, 우리가, 자, 얘는 뭐였어? 십이분의 절대값, 최고차, 계수, 한 다음에 베타 마이너스, 아우, 쓰기 싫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 이게 된다는 거지. 그치? 자, 이중근 나오면은 뭐 접하는 꼴이 등장하는 거지. 접하는 꼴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치? 되겠어? 자, 얘는 이 차 함수, 최고차 함수가 이 차 함수일 때 등장할 거고, 얘는 최고차 함수가 삼 차 함수일 때 등장하겠지. 요 공식은. 그치? 그리고 저거는 최고차 함수가 사 차일 때 등장할 것이고. 되겠죠? 자, 확실히 정리만 하면은, 언제 쓰는지만 알면은 우리가 연산 시간을 훨씬 줄이고 덜 피, 필요하게 될 거야. 되겠지? 되겠죠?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자, 문제 풀러 갑니다. 끈다.